연말이나 연초가 되면 새해 인사말이나 크리스마스 인사말을 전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앱을 통해서 새해 인사말이나 크리스마스 인사말 등 모든 인사말을 보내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연말이나 연초가 되면 카카오톡이나 문자메시지 등 다른 방법을 통해서도 인사말들을 전하게 됩니다. 막상 인사말을 전하려고 하면 인사말들이 적절하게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말의 내용에는 새해 인사일 수도 있고 크리스마스 인사일 수도 있고 졸업식이나 입학식, 생일 축하라던가 어버이날이나 스승의 날 등 각종 인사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인사말을 전할 때에는 내가 하고 싶은 내용을 입력해서 전해야 하지만 짧게 인사말을 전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이때 미리 준비되어 있는 인사말을 선택해서 보내기에는 유용한 앱일 것 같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플레이스토어를 터치합니다. 스마트폰 하단 앱을 터치합니다. 상단에 앱 및 게임을 검색하세요를 터치해서 인사라고 입력하고 검색합니다. 화면이 지금처럼 표시되면 화면을 위쪽으로 올리면서 앱 이름인 인사 이공이삼을 찾아봅니다. 인사 이공이삼 앱을 찾았습니다. 오른쪽 끝에 설치를 터치해서 이 설치 버튼이 열기라고 바뀔 때까지 기다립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이 앱을 실행하기 위해서 열기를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내용이 팝업되면 내용을 확인하고 허용을 터치합니다. 업데이트 내용이 표시됩니다. 내용을 확인하고 아래쪽에 확인을 터치합니다. 인사 앱 화면이 열렸습니다. 여러 인사말의 카테고리들이 보입니다. 여기에서 보내고자 하는 인사말의 카테고리를 터치합니다. 카테고리들 중에는 연말, 새해, 크리스마스 같은 경우는 디데이가 있습니다. 지금은 크리스마스 카테고리를 터치합니다. 크리스마스와 관련된 여러 인사말이 보이는 페이지로 이동합니다. 화면을 위쪽으로 올리면 더 많은 인사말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인사말을 살펴보고 원하는 인사말을 터치합니다. 터치한 인사말이 화면에 표시됩니다. 화면 중간 아래쪽에 위 인사말을 수정해서 나만의 인사말을 전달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터치해서 기본으로 제공되는 인사말을 삭제하고 나만의 인사말을 적어도 되고 이대로 전송해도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을 보면 메시지로 전송하기도 가능하고 카카오톡이나 라인, 텍스트를 복사해서 다른 방법으로 전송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카카오톡으로 보내기 위해서 카카오톡으로 전송하기를 터치합니다. 인사말이 어떻게 보내지는지 연습하고 싶다면 카카오톡 나에게를 터치합니다.
나중에 카카오톡 나와의 채팅방을 가서 보면 지금처럼 보낸 메시지가 확인됩니다. 지금은 카카오톡에서 나에게 보내기를 했지만 나중에 특정 친구에게 보내거나 특정 채팅방으로 보낼 때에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각각의 인사말 카테고리가 있지만 각 카테고리를 터치하고 들어가면 그 카테고리에 맞는 인사말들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내가 자주 쓰는 인사말이 있는 경우에는 인사말 즐겨찾기를 등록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해 카테고리 안에 있는 인사말을 보겠습니다. 새해를 터치합니다. 위에서 두 번째인 인사말을 즐겨찾기로 등록하고 싶은 경우에는 두 번째 인사말 오른쪽 끝에 더하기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지금처럼 선택하신 인사말을 즐겨찾기에 추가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예를 터치합니다. 즐겨찾기에 추가되었다고 나오고 즐겨찾기로 이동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이동하기를 터치합니다. 위에서 두 번째를 보면 조금 전에 등록한 인사말이 표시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빨간색 동그라미를 터치하게 되면 즐겨찾기 삭제가 진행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초록색 동그라미를 터치하게 되면 즐겨찾기로 등록한 인사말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파란색 동그라미 안에 더하기를 터치하게 되면 새로운 인사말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자주 사용하는 인사말을 즐겨찾기로 등록해놓고 나중에 사용하려고 할 때 어디에 등록되어 있는지 몰라서 다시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에는 인사 앱을 터치합니다. 화면 제일 상단을 보면 인사말 즐겨찾기 나의 인사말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합니다. 즐겨찾기에 등록된 인사말이 표시됩니다. 이 인사말을 사용하려면 인사말 위에서 터치합니다. 다시 앞에서 보았던 전송하기 화면이 표시됩니다. 여기서부터는 앞의 설명과 동일합니다.